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딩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다꾸를 하려다가 영상을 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 같이 다꾸하려고. 오늘은 훈찌님 길쭉이 노트에 다꾸할 거고요. 전에 영상에서 말했던 라벨기로 활용해가지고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해야 하는 다꾸는 주제가 여름방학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여름방학이란 게 주제가 흔한 게 아니어서 지금 어떤 스티커를 골라야 할지 좀 막막합니다. 여름방학? 제가 여름방학을 한 지가 좀 돼가지고 여름방학 스티커는 이미 쓸 대로 썼거든요. 일단 여러 개 꺼내놓고 하나를 골라야겠습니다. 여름방학? 쉽지 않은 주제인데? 요거 좀 여름방학 같죠? 좋아 좋아. 요거랑 또? 약간 대학생은 여름방학 하면 그 농사체험이 농활 같은 거 가잖아요. 그런 거 컨셉으로 여름방학 농활? 아, 근데 이거 하나하나 다 찍으면 되게 오래 걸리겠는데? 제가 스티커를 찾아올게요. 제가 일단 농활 주제로 적고 스티커들을 골라왔거든요. 너무 많이 골라와서 이걸 다 쓸지 안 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꺼내왔고요. 생각보다 농활 관련해서 모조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모조지는 제가 만든 이 일기장 모조지를 쓰려고 합니다. 마테도 일단 골라는 왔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다꾸를 할 때 한 가지 색깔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메인이 되는 색깔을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정도를 고르는데 오늘은 연두색, 노란색, 하늘색은 낄지 말지 고민 중. 이 상태로 한번 다꾸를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마테부터 붙여볼게요. 생각해보니까 도구를 하나도 안 챙기고 다꾸를 시작했네. 짠! 요거는 제제 유니버스 제품이고요. 이게 은근 여기저기 쓰기 좋아서 선물 받았다가 마음에 들어서 통으로 산 마테입니다.
붙이고 얘는 너무 얇아서 이런 두꺼운 마테 말고 조금 얇은 마테랑 같이 쓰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퍼퍼퍼. 제 안경을 집이어서 안경을 쓰고 있는데 자꾸 카메라랑 부딪히네요. 끝단 정리해주고 그리고 밑에는 요거? 노란색이 또 없나? 다꾸템이 하나둘 늘어나다 보면 어디에 뭘 뒀는지도 까먹고 이런 게 있었나 싶을 때가 있어요. 못 찾겠다. 그냥 있는 거에서 한번 최대한 해볼게요. 아, 이거 노란색 너무 붙이고 싶은데. 일단 붙이기로 마음먹은 건 붙이고 일단 밑에는 다니스토어 이게 비즈마테인가? 이거를 붙일게요. 여기가 노란기가 강해서 이쪽엔 초록색 마테를 붙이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요거? 이게 라이언 팬시 작가님 것 같은데? 이렇게? 괜찮다. 영상 보시다가 톡톡 소리가 나면 제가 안경 부딪히는 소리입니다. 자꾸 부딪혀가지고 포기했어요. 좋아 좋아. 요렇게 마테는 다 붙였고요. 이제 좀 큼직큼직한 모조지 스티커들 붙여볼게요. 여기에 심한 노란색을 좀 중화시키기 위해 초록색을 여기다가 갖다 붙이고 이게 진짜 자리 차지하기 최고. 그리고 이게 멈무즈 작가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한 패턴씩 잘라서 붙이면 되게 예쁘거든요. 제일 앞에 있는 거 붙여야겠다. 이런데 붙여주면 예뻐요. 이렇게.
하고 스티커를 하도 꺼내와갖고 일단 이걸 핑루 작가님 걸 메인으로 할 거거든요. 너무 누가 봐도 여름방학 같아가지고 이거랑 이 두 개, 요 정도? 이 세 개를 많이 쓸 것 같은데 요 셋이서 되게 호기심 넘치는 표정으로 있는 게 너무 귀엽거든요. 근데 둘 하나로 갈를 거예요. 가운데 붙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안 가르면 여기가 너무 두꺼워져서 다이어리가 안 잡히더라고요. 이렇게 붙이고 이 채집통도 옆에다가 붙여줄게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라벨기 쓰기로 했죠. 짠! 저는 리락쿠마 버전으로 라벨기를 샀고요. 사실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인쇄를 해봤어요. 어떤 도안을 할지. 그거가 마음에 들어서 책상이 너무 번잡한데? 한 요 정도에서 해볼까요? 테이프만 색깔 교체해서 한번 뽑아볼게요. 또 테이프가 바뀌면 그 도안이 마음에 안 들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는 키고 저는 방금 12mm 했고 여백을 매우 적게 해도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조금 크더라고요. 정렬 가운데 하고 글자를 휘어볼게요. 약간 요렇게 해서 선택, 문장 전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괜찮은데요? 보이나? 이렇게 투명 한번 뽑아볼게요. 이게 9mm, 이게 12mm. 근데 제가 아직 라벨을 완전히 잘 쓰는 게 아니어서 안 들어가. 응? 뭐지? 됐다. 여기에 저 원래 날짜 쓰잖아요. 이것도 라벨기로 한번 뽑아볼게요. 하고 테두리. 테두리도 귀엽게 리락쿠마로. 이 설명서에 제가 원하는 테두리가 사실 나오거든요. 이게 나오나 화면에? 저는 세로로 쓸 건데 세로 19번 이거가 약간 여름방학 같아서 19번 필터로 해볼게요. 선택, 편집, 여백, 적게, 그래야 라벨을 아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문자 간격도 좁게, 이모티콘, 햇빛, 오늘은 7월 17일 비가 내리는 날, 이모티콘 에서 비 오는 거 선택하고 문자 크기는 중, 미리 보기 한번 뽑아볼게요. 인쇄. 이렇게 나왔고요. 사이즈는 조금 애매한데 글씨 작게 해서 한번 더 뽑아볼게요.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그냥 큰 게 좀 예쁘죠? 조금 오버하더라도 큰 거 그냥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저 다꾸를 해볼게요. 일단 불필요한 부분 잘라주고 <laughs> 라벨 떨어졌다. 이게 뒤에가 반 갈라져 있어서 떼기가 편해요.
떼가지고 근데 가운데 정렬을 안 했다. 다시 뽑아야겠다. 다행인 건 방금 했던 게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죠. 요 정도면 만족합니다. 이렇게 붙이고 마저 조각들을 붙여보면 요게 농사 짓는 것 같아서 요 조각 생으로 붙이고 라벨을 여기다가 붙일까요? 요렇게. 얘랑 너무 겹치나? 그리고 약간 제가 농화를 가본 적은 없지만 그 전과자에서 본 농화를 보면 이런 데에서 쉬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 해가 쨍쨍한 거, 해가 여기 있어야 예쁜가? 여기가 예쁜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라벨 붙이고 제목 쓰고 글자 쓰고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반 걸쳐서 붙일까요? 이게 왜냐면 말풍선이어가지고 누군가 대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모조지를 뗄까 봐요. 얘를 붙일게요. 하고 남는 부분 잘라주고 이제 제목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는 유마니의 클라우드 쓸 거고요. 이게 겨울에 나온 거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색깔이 괜찮아서 요거로 쓸게요.
뭐라고 쓸 거냐면 여름방학 요 네 글자 쓸게요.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에 점선을 한번 끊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 붙일게요. 자리가 되려나? 딱 됐다. 이렇게 하고 그 점선 스티커로 여기를 메꿔줄게요. 뽀기가 만든 거 요거 쓸 거고요. 연두색. 그리고 남은 빈 공간들 스티커 안에 있는 뽀짝이들이랑 그런 걸로 채워볼게요. 일단 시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장독대. 너무 뜬금없나? 한 요 정도에 배치해볼까요? 요 정도 하고 이렇게 꼬리만 애매하게 남은 경우에는 전 그냥 잘라버립니다. 옆에 넘기면 그게 더 애매해 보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나뭇잎 최대한 글씨를 적게 쓰려면 이렇게라도 해야 합니다. 여기처럼 글씨 쓰기도 애매한데 스티커 붙이기도 애매한 곳이 가장 다꾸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럴 땐 다시 한번 열어보는. <laughs> 차라리 불꽃을 그냥 터트릴까요? 이걸 풍경이라 하나? 이 풍경을 잠깐 떼고 차라리 불꽃을 터트리겠습니다.
약간 더워서 폭발한 컨셉으로 이렇게 두 개 붙일게요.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얘가 너무 붙이고 싶은데 이게 진짜 씬스틸러 같거든요, 저는. 근데 자리가 없어. 이렇게 그냥 뜬금없지만 붙일까 봐요. 붙이고 싶은 건 붙여야 되니까 뜬금없지만 이렇게 <laughs> 붙이고 짠! 이 정도로 다꾸 마무리 해봤고요. 약간 부족한 빈칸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키스컷 몇 개만 더 붙이고 다꾸 마무리 해볼게요. 뭐를 붙일 거냐면 요거를 이 글자 위에 좀 몇 개 붙여줄까 봐요. 이렇게 포인트도 줘보고 빈칸을 채우고 싶은데 사실 빈칸이라기보다는 빈 느낌을 채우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괜히 더 건드렸다가 망하지 말고 여기서 멈추는 게 그냥 여기까지 하죠. 뭔가 더 하면 망할 것 같아. 집게도 찝어주고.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